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저희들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저희들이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볼 것입니다. 처음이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바리새인들이 비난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은 무엇인가요? 이 내용을 키워드를 긍휼, 자비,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리새인들이 비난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과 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비난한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우선 일 절을 보시죠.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자, 우리가 십계명에서도 나타나 있고 우리도 일반적인 상식이 있을, 있는 것처럼 우리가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여서 먹는 것, 도둑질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은 이삭을 자르는 것, 이것을 지금 바리새인들이 비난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법 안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이 떨어진 이삭을 주어서 그것으로 자기의 식사를 삼는 것, 그것은 허해 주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룻기에서도 룻이 음식을 구하기 위해 밭에 나아가서 떨어진 이삭 줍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부러 이삭을 더 많이 떨어뜨려 놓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 이삭을 줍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무엇이 잘못되었느냐? 바로 손으로 비비는 것이 잘못된 거였어요. 왜 손으로 비비는 것을 무엇에 포함시켜 놨냐면 바로 타작하는 것, 탈곡하는 것, 추수하는 거의 하나로 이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만들어서 그 내용을 포함시켜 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줍는 것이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이삭을 비벼서 까부수기를 만드는 것, 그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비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구약의 말씀과 함께 확인을 해보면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즉, 네가 지금 너무 배고파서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밭에 들어가서 잠시 그 밭에 있는 음식을 먹는 거는 허용한다. 주인도 허용하고 이 객도 허용하는 것인데 그것으로서 네가 이익을 얻으려는 거, 이 바구니에 담아서 가져가거나 이삭을 베어서 더 많은 것을 얻어가려는 거, 그거는 욕심이다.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해도록 이 가난한 사람들이 이삭을 줍는 것은 괜찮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다른 내용을 통해서 이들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가르쳐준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마태복음 십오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자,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해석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더 잘 지키자, 열심히 지키자, 우리 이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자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이 말씀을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떻게 해야지 잘 지킬 수 있을까 해서 여러 가지 규례를 만들었어요. 그것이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이거는 마치 뭐와 같으냐면 국회에서 법을 만들면은 행정부에서 이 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얘기하면서 시행령이란 걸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잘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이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나 공무원들이 이런 식으로 법을 좀 집행하면서 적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것이 바로 시행령이에요. 그래서 모법을 잘 지키도록 만드는 시행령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말씀을 잘 지키려고 만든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도 보게 되는 게 있잖아요. 아니, 시행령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이 시행령이 무엇을 위반하는 거예요? 모법을 위반한 거예요. 그럴 때에는 이 시행령이 잘못되었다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이것을 잘못된 내용을 다시 수정하라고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의 근본 취지는 그게 아니었는데 너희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법의 근본 취지를 지금 무너뜨리고 있다. 이거는 잘못된 것이다. 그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다? 조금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희들이 안식일날 이삭을 주워서 부벼서 먹는 것을 잘못됐다고, 죄송합니다. 잘못됐다고 비난하는 바로 그 내용이다. 그것이 왜 잘못되었는지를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예수님은 무엇을 근거로 바리새인들의 판단이 틀렸음을 가르쳐 주나요? 키워드는 법, 입법취지, 준법, 죄를 더함, 바르게 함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내용을 가르쳐 주는지 보십시오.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자, 읽지 못하였느냐, 이 내용에서 우리가 어디서 이 말씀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이 내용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내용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너희들이 봐라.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였느냐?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자, 즉 너희들이 안식일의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의 법을 잘 알고 있다니 그것도 다행이고, 그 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행수칙으로 장로들의 유전을 만든 것도 알겠다. 근데 너희들이 무엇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왜 그 말씀을 주셨는지 그 입법 취지를 알아야 된다. 우선 제사장 외에 먹어서는 안 될 진설병이 있다는 것은 성경에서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내용은 제사장들만 먹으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 그러면은 제사장 외에는 이, 먹, 이 진설병을 먹어서는 안 돼요. 근데 이때 제사장이 이 진설병을 먹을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줬어요. 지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율법 정신으로는 이것은 가한 것인가 불가한 것인가? 너희들은 이 율법 정신뿐만 아니라 율법의 내용뿐만 아니라 이 율법을 잘 지키려고 만들었던 시행세칙까지도 너희들이 절대 어겨서는 안 되는 거, 해서는 안 될 일. 이거는 그냥 해서는 안 될 일이라는 뉘앙스가 어떤 거냐면, 사람이 어떻게 그래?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어떻게 그래? 이건 절대 용납되지 않는 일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말씀을 봐라. 하나님이 금하셨던 것도 제사장이 허락하였고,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다윗, 우리 믿음의 선조, 영원한 나라의 표상, 이 다윗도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느냐? 그러면 이들에 대해서 너희들은 어떻게 얘기할래? 시행세칙이 아니라 모법인 그 진설병에 있는 것은 제사장만 먹어야 된다는 것도 지금 제사장과 다윗이 그것을 어겼는데 너희들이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할래? 이 얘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를 물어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너희들이 깨닫지 못하고 너희들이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기본 취지는 손상시키는 여러 가지 법을 만들면서도 그것을 지켜서 너희들이 <clears throat> 스스로 의롭다라고 자랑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식일을 뭐하는 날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잡아먹는 날로 바꾼 거예요. 우리가 앞서서 예수님이 고향에서 안식일의 규례에 따라서 말씀을 전하시는 그 내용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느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음을 느꼈어요.
그러면은 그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의 축복을 주신 날, 말씀의 은혜를 주신 날을 감사한 날이 바로 안식일인데, 그 안식일을 그들이 뭐하는 날로 바꿨었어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우리가 이전에 확인했었습니다. 뭐였습니까? 그날을 미워하는 날로 바꿨어요. 예수가 싫어진 거예요. 질투가 나는 거예요. 시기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을 미워하는 날로 바꾸고 예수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근거로 그들에게 돌이킬 것을 얘기하자 어떻게 했어요? 죽이려고 그래요. 안식일을 하나님이 복되고 거룩하다고 만드는 날을, 그날에 하나님의 복과 거룩함으로 사람들이 이끌고 그 일을 위해서 수고해야 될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미워하고 죽이려고 해요. 미워하고 죽이는 날로 바꾼 거예요. 이것이 바로 모법을 심각하게 훼손한 거란 것입니다. 지금 다윗 시대의 제사장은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전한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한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느냐? 너희들은 지금 생명을 살리기 위한 법이 핵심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 핵심인데, 너희들은 지금 생명을 살리고 있느냐? 은혜를 전하고 있느냐? 아니면 죽이고 있느냐? 비난하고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신 겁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내가 주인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래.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타락한 존재로서 은은 하나도 추구하지 못하는 상태의 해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꼭 우리 욕심으로 해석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야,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가장 잘 너희들에게 가르치고 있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가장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 법의 제정자로서, 이 법을 직접 우리에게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이 법의 근본 입법 취지를 발견해야 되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이 근본 입법 취지를 발견해야 돼요. 이날은 살리는 날이에요. 하나님의 복과 거룩함이 나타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무엇을 위해서 수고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함, 복과 거룩함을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자비로, 온유함으로, 섬김으로 나눠주는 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식일은 누구처럼 지켜야 된다? 예수님처럼 지켜야 된다. 그 내용이에요. 이것을 예수님이 주니까 마음대로 해도 돼. 예수님 말씀 들어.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키는 모습처럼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 그분의 모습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그 내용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 절을 보시죠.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했느냐. 즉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되는데 누구는 일해요? 이 제사장들은 일해야 돼요. 그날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일률적으로 그 입법 취지, 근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이 법을 적용하면은 이 적용에 누가 먼저 넘어가느냐? 제사장들이 먼저 넘어간다.
그래서 너희들이 입법 취지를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라. 그래서 레위기 이십사 장 팔 절로 구 절을 보십시오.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이 떡을 진설하는 본래 근본 취지는 뭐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다. 이게 나를 위한 거 아니고 제사장들을 위한 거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다. 이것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 그거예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리고 그것은 그것을 거룩한 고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그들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분명히 얘기해요. 이거 영원한 규례라는 거, 이거 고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수준으로 얘기하면은 이거 절대 아론의 이 후손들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데 어떤 일을 발견했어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사 절과 육 절을 보시죠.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이 있나이다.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아니, 제사장 외에는 먹으면 안 된다는 건데 제사장이 주겠대요. 왜? 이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제사장들에게 그 권한을 주셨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드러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이 떡은 더운 떡 드리는 날에 물러낸 것이더라. 즉 이 떡을 드리는 날에 이 떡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 안 먹고 배고픈 사람, 지친 사람, 쫓기는 사람들에게 준 거예요. 단 어떤 거였어요? 규례는 있었어요. 여자를 가까이 한 거, 구별된 삶을 살았느냐, 안식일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았느냐. 다윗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쫓기면서 여자를 가까이 할 그런 기회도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니 구별된 시간을 가졌으니 먹게 해달라. 제사장이 얼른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근본 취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을 보시죠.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 하나님의 근본 법의 취지를 모르다 보니까, 입법 취지를 모르다 보니까 법을 내가 지킨다고 행했던 게 뭐 한 거 된 거예요? 범법한 게 된 거예요. 내가 범법하면서 누구를 또 범법자로 만들고 있어요? 범법하지 않은 사람들을 범법자로 만들고 있어요. 즉 안식일을 복과 거룩으로 구별된 삶을 사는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나도 죄 짓고 너도 죄인이라고 비난하는, 그래서 죄를 오히려 생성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잘못 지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나도 망하고 남도 망하게 만드는 일을 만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교회를 멀리하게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전이에요. 하나님께서 복과 거룩을 위해서 준비하는 곳이고 이곳에서 수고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야 돼요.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을 보십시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느니라. 그래서 이날은 사랑이 넘치고 하나님을 가르치는 날이 돼야 돼요.
근데 사랑도 없고 하나님 가르치는 것도 안 하면서 계속 누구 못 살게 만드는 거예요. 누구 비난하는 일만 하는 거예요. 누구 약점 잡는 일만 하는 거예요. 누가 그러고 있어요? 이 바리새인들이 그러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가장 정통한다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처럼 안식일을 지켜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근본 정신을 너희들이 살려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되도록이면 뭐 하는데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사랑으로 그들을 초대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 보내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의 양식을 공급하고 기도의 옷을 입히고 평안한 주의 전에서 평안한 시간을 보내고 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평안한 시간을 가지게 한다고 해서 또 그들이 원하는 거 들어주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각각의 영혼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벌써 말씀 중심에 준비해야 되고 예배 준비해야 되고 섬김으로 음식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섬기는 사람은 먼저 준비하는 거예요. 더욱 열심히 섬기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던 모습, 우리가 요한일서와 요한복음을 통해서 확인했던 내용 있잖아요. 먼저 사랑하고 더욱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한다. 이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금요 기도회 때 강좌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올해 내에 아마 다 업로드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어로 만들었던 그 모든 내용들은 여러분들 금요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같이 말씀으로 소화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전해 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중심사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자, 중심사상 첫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웃의 행위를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사랑으로 보호해 주라. 예수님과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큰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이 있었으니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식사도 못하실 정도까지 가난하게 지내셨어요. 그러나 유대 지도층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율법에 허용된 밀 이삭을 잘라먹자 그것을 장로들의 전통, 유전을 위반한 것으로 판단하고 예수님을 공격하였습니다. 어느 시대에 어느 교회나 이런 비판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남을 정죄하는 데 늘 관심이 있어요. 이런 불의의 병기가 되지 말고 사랑으로 보호해 줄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히 지도자가 그래야 됩니다. 지도자는 보호해 주는 사람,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법의 제정자로서 이 법의 입법 취지와 기준을 유권적으로 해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 안식일법의 입법자답게 제자들의 행위가 율법에 의해 정당한, 정당함과 그들의 유전이 악법이라는 사실을 이 법을 주신 목적, 입법 취지와 예외 규정을 들추어서 지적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적용할 때 자기 기준으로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에 비추어 해석하고 적용할 것을 강력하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란 어떤 의미인지 바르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주이시오 구속주이십니다. 그는 안식일의 제정자이시오 개폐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를 통해서 안식일법의 안식법의 입법 취지와 시행 방법을 듣고 절대 순종할 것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예수님이 법을 세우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임의로 하지 않으세요. 우리 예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의로우신 분이에요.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마음대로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것을 바르게 지키시는 분이에요. 오히려 이것을 바르게 지킨다는 사람들은 이 법을 마음대로 만들고 있어요. 자기를 위해서 고치, 뜯어 고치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있는 그대로 바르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능력을 통해서 이를 증명해주고 계세요. 오늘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 훈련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감찰하시고 미리 교회와 가정을 통해 예배를 통해 질서를 통해 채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미련하여 깨닫지 못할 때 은혜로 채우시고 지도하시고 감독하여 주셔서 주의 규례 안에서 보호받고 사랑받고 성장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이 모든 규례를 통해서 은혜와 사랑을 전하기보다는 연약한 자를 정죄하고 미련한 자를 멸시하며 도리어 죄인을 만들고 스스로 죄인됨을 용서해 주소서. 우리 자녀와 제자들에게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법을 바르게 가르치게 하시고 그 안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과 은혜를 잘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